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자, 서훈 문재인 정부 청와대 안보실장의 모습이죠. 자, 문재인 정부에서 꽤 그 고위직에 있었던 인물이고, 자, 국민의 세금을 받고 어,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하는 그런 위치에 있던 자인데, 오늘 이 서훈이 말이죠. 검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을 예정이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오늘 일방적으로 아, 출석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입장을 발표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언제 출석할지도 지금으로서는 말할 수 없다, 뭐 이런 얘기. 그 다음에 뭐 기자들 앞에서 설명하는 이런 건 없다, 도어스태핑은 안 한다 라면서 매우 오만한 이런 식의 태도를 보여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이 서훈이 어, 윤석열 정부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검찰 수사는 뭐 정치 탄압이다, 황당하다, 막 이런 식으로 어, 비난을 하고, 아, 자신들의 문재인 정부에서의 그 서해 피격 공무원 그 사건 그 처리 문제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양, 뭐 이런 식으로 어, 기자회견도 하고 입장도 발표했던, 아, 그런 그 자였는데, 갑자기 말이죠. 자, 이제 에, 검찰이 그동안 수사가 이제 많이 진행이 돼가지고 상당히 그 그동안 자신들이 내세워왔던 그런 입장이 사실과 다르다는 것이 지금 이제 드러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어, 겁을 먹고, 어, 비겁하게 말이죠. 아, 국가의 고위직을 지낸 이런 자로서 정말 무책임하게, 아, 갑자기 오늘 이십삼일 날 소환이 예정되어 있던 이날에 검찰과 언론에 그런 식으로 자, 나가지 않겠다. 또 심지어는 언제 나갈지 현재 알 수 없다. 아, 이런 식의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우 참 오만한 이런 태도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자, 상당히 그 비극적인 사건이었는데 여기 대해서 그동안 본인이 해왔던 것처럼 그렇게 당당하다고 하면 나가서 자, 입장을 자세하게 밝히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 그 거의 대부분의 에, 관계자들은 다 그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자, 이제 남, 몇 명 남지 않았습니다. 문재인과 서훈, 뭐 박지원, 그 다음에 정의용, 요 정도 인물 빼놓고는 거의 다 몇 차례씩 와서 자, 소환 조사를 받았는데, 지금 그, 어, 이제 순서에 따라서 서훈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검찰과 그동안 얘기가 돼가지고 오늘 자, 조사하러 오기로, 조사받으러 오기로 이렇게 돼 있었, 돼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자, 소환에 응할 수 없다는 이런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거 매우 무책임한 것이고 오만방자한 태도가 아닐 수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에는 배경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첫째는 그 오만방자한 태도, 아, 이런 것도 있고, 아, 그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심각한 것은, 아, 그동안 자신들이 주장해왔던 이러한 내용이, 그러니까 서해 피, 서해에서 피격된 공무원이 월북, 아, 그 정황이 뚜렷하다라고 하는 이들의 주장이 사실상, 아, 매우 희박하고, 아, 오히려 이들이 우리 국민의 생명을 나몰라라 하고 반인권적인 행태를 취했음이 지금, 아, 뚜렷하게 그런 그, 에, 정황들 또 진술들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바로 최근에 에, 당시 그 안보 관계 장관회의에 참석했던 서욱 전 국방장관이 자, 얼마 전에 구속됐다 풀려나왔지만은 서욱 어, 국방장관이 <laughs> 아주 충격적인 진술을 했죠. 에, 서훈이 주재했던 그 안보 관계 장관 회의에서 그 피격된 서해 공무원을 사실상 월북자로 이렇게 단정하고, 그 다음에 그 월북으로 단정하는데 방해가 되는 그런 그 첩보들을 삭제하라는 이런 두 가지 형태의 지시가 내려왔다. 이런 식으로 사실상 검찰에, 검찰 조사에서 다 진술을 했습니다. 김홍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청와대 그 안보실로부터 월북으로 그런 식으로 발표하라는 지시를 받았다. 압력을 받았다. 그 해경청장 입장으로서 그걸 따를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이 둘 다 서욱도 그렇고 김홍희도 그렇고 그런 그, 어, 피격 공무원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월북자로 몰아가는 이런 식의 행태, 또, 어, 그러한 것에, 에, 그런 식의 그, 어, 머리에, 월북 머리에 방해가 되는 이러한 그 다른 첩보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음에도 그런 걸 다 삭제하라고, 아, 지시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는 두 가지 충격적인 정말 그 귀를 의심케 하는 이런 식의 반인권적인, 아, 그러한 그 작태가 있었음이 문재인 정권 청와대에서 있었음이, 자, 이 둘이, 어, 진술을 통해서, 어, 밝힘으로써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그동안 뭐 당당하게 마치 그 윤, 윤석열 정부의 검찰이 자, 이런 식으로 최근에 이게 또 참 매우 그 저 무책임하고 매우 수상한 태도가 아닐 수가 없는 게, 자, 이 서훈이하고 노영민하고 박지원이 최근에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 기자회견 장소가 국회입니다. 국회. 그리고 왜 이런 걸 저 국회에 나와서, 어, 더군다나 민주당의 어떤 그 도움을 얻어가지고 이날 그 저 이재명이도 참석을 했었죠. 민주당 의원들도 참석하고 완전히 그 민주당과 연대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합동 기자회견을 열면서 이 당시에 이들이 주장했던 걸 보면 서훈도 그렇고 노영민도 그렇고 검찰이 무슨 뭐 조작을 하느냐, 윤석열 정부가 이런 식으로 전 정부에 대해서 탄압을 하느냐, 막 이런 식의 기자회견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랬던 자들인데 그 뒤로 수사가 이제 이런, 이런, 이런 행태의 기자회견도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 청와대에 있던 자들이고, 어, 그런 식으로, 어, 그 어떤 국가의 고위직으로서 그런 식으로, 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그런 위치에 있던 자로서 이런 그 비극적인 사태가 일어났으면 거기에 대해서 소상하게 정말로 자신들이 잘못한 게 없다 그러면 당당하게 밝히는 태도를 취해야지, 민주당과 연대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자신들 주장을 갖다가 내세웠던 이들인데, 자, 막상 이렇게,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서욱이나, 어, 이들이 주재했던 그 회의에 참석했던 서욱이나 이런 그 관계자들로부터, 어, 사실이 드러나는, 사실을 저 밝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진행되면서, 아, 이들의 이 기자회견 내용이 사실상 허위였다. 아, 이런 것이 좀 드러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그 출석하기로 돼 있었던, 아, 이 서훈이 돌연 저, 저 소환에 응할, 응할 수 없다. 아, 이런 식으로 하고, 더군다나 언제 검찰에 나갈지 얘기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지금 뭐 비공개 소환인데도 불구하고 무슨 뭐 저 언론 그 기자들 앞에서 어, 설명을 한, 아, 이런 것도 있을 수 없다. 아, 그거는 뭐 자, 비공개로 하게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까지 해가면서, 어, 완전히, 완전히 어떻게 보면 겁을 먹은 이라는 그 태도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매우 무책임한, 어? 아, 이런 태도이기도 하고, 자신들의 그 거짓, 잘못이 드러나니까 지금 거의 그, 어, 도망가려고 하는, 빠져나가려고 하는, 아, 지금 뭐 이재명이나 비슷하게 정치적으로 요걸, 이 사건을 갖다가 프레임을 걸어가지고 지금 그 조사도 좀, 아, 빠져나가려고 하는, 불응하려고 하는 이런 태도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지금 이제 이 저 검찰이 이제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일부에서 이 사건을 수사 중에 있는데, 자, 지금 서훈의 이번 그 이러한 그 행태를 보면 말이죠. 그건 긴급 체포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수, 지금 수순에 의해서, 순서에 의해서 지금 그 서훈과 박지원 이 둘이 나와서 조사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들이 틀어버리는 겁니다. 아, 매우 이거 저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지금 검찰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이렇게 수사를 하고 있는데 협조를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당당하다면 왜 협조를 못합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얼마 전에 이 저 노영민도, 노영민은 이제 자, 그 탈북 어민들, 북한의 그 탈북 어민들 강제 북송 사건 당시 회의를 주재했었죠. 공교롭게도 그때 문재인하고, 아, 정의용이, 어, 태국인가 어디 해외에 나가 있는 바람에 노영민이 그 담당자도 아닌데, 아, 노영민이 비서실장을 해서 그거를 저 회의를 주재한 게 있는데 그때 한번 소환된 적이 있었습니다. 노영민도. 그때 이제 노영민이 저 한, 저 원래 그 소환 조사 받기로 한 날 나오지 않고 한 삼 일 뒤에 이런 식으로 와서 검찰에 와서 비공개로 조사를 받은 적이 있는데, 자, 그때하고 좀 비슷한 상황이긴 하지만은, 자, 이 우리 어민, 자, 서해 어민, 서해 공무원 강제 피격 사건은 어떻게 보면 국민들에게 더욱 충격적인, 아, 이런 그, 어, 그 슬픔을 준, 아, 그런 사건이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어, 이, 저, 서해 우리 공무원 피격 사건은 정보가, 정보가 지금, 어, 월북, 월북으로면 정부의 태도가 잘못됐다, 이런 쪽으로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 정부가 이 주장하는 당시 문재인 정권 청와대가 주장했던 월북으로 단정한 그것을, 어, 뒷받침하는 증거는 거의 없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 심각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자, 그런데 지금 이런 식으로, 어, 민주당을 이렇게 연대해가지고 이번 사건을 정치적으로는 대응하려고 하는 게 이런, 하는 것이 아닌가, 아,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어갖고 매우 참 검찰을 지금 당황하게 하고 있고, 자, 국민을 불쾌하게, 불쾌하게 하고는 이런 태도가 아닌가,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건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들은 이렇게 나가면 안 됩니다. 자신들이 청와대에서 어, 국가안보실 책임을 지고 있었던 이런 자들로서 이 문제를 민주당과 연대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 법과 원칙에 따라 검찰이 수사하는 거니까 거기에 누구보다도 솔선수범해서 자, 협조를 해야 될 이런 자들입니다. 아, 그런데 오늘같이 이런 행동을 지금 어, 보이고 있는데 매우 실망스러운 이런 그 움직임이 아닐 수가 없고 태도가 아닐 수가 없는데, 요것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계속된다고 하면은 이건 긴급 체포를 들어가야 된다, 검찰이. 자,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어, 지금 어, 긴급 체포는 물론이고 구속영장 발부 사유도 지금 충분한 상황입니다. 지금 당시 이 서훈이가 주재했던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아, 새벽 한 시에 한 번 있었고, 이십삼 일 오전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어, 열 시 반 사이에 또 한 번 있었죠. 그때 서훈이가 주재를 했는데, 자, 어, 그때 나왔던 두 가지 결정적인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폭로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월북몰이로 단정을 하고, 아, 그 다음에 어, 불필요한 정보, 어, 자기들의 그런 주장에 배척되는 정보를 삭제하라는 분명한 지시가 있었다는 당시 참여자들의 진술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서훈은 어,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 심각한 그 잘못을 저지른 것이 됐고, 거기에서 벗어나려면은 확실하게 월북이었다는 증거를 제시하면 됩니다. 본인이 그걸 제시하면 되는데 지금 보니까 그런 정, 증거가 대단히 미약하죠. 어, 그 통신망에 의해서 북한군이 한번 했던 그 발언밖에 지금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겁을 먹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마치 당당하게 무슨 조사에 응할 양 이런 식으로 기자회견까지 했던 자들이 돌연 태도를 돌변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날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그래서 이십삼 일 이 사이에 자, 문재인의 행태하고도, 어, 연결이 <laughs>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문재인이 당시 그 공무원이 이 씨가, 어, 북한 해역에 있다는 사실을 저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래놓고 한 저 서너 시간 가까이 아무런, 어, 구조 조치라든지 노력을 전혀 하지 않은 것이 드러났습니다. 어떤 흔적도 드러난 것이 없고, 그날 밤에 이 문재인은 자신의 그 유엔, 어, 연설, 그 사전에 녹화된 이 유엔 연설, 거기에만 지금 꽂혀 있었던 김정은에게 한 그 발언, 그다음에 결국은 국내 정치에 활용하려고 했던 그 아, 유엔 화상 연설, 여기에만 꽂혀 있던 이런 매우 참 문제 많은 이런 식의 행태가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거의 이 자, 서훈 아랫선에 대한 수사는 다 마쳤고, 이제는 서훈으로 가고 박지원으로 가고 문재인으로 가는 이런 상황인데, 여기에서 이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수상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수사에 비협조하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해서, 어, 수사가 멈출 수 없고, 이거는 저 어, 저 검찰의 이 수사에 직접적으로 어떤 그 방해가 될 수 있는 아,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검찰은 여기에 대해서 상당한 이런 조치를 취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선 그 서훈에 대해서도 어, 지금 상당히 그 이, 저 불순한 오만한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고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긴급 체포도 어, 충분하게 검토를 해서 어, 가능하면 이런 부분까지도 동원을 해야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 혐의가 좀 뚜렷하게 드러났다. 어, 당시 관련자들의 진술이 분명하게 좀 드러났다. 그 다음에 이들이 주장하는 월북으로 볼 수 있는 어떤 증거도 사실상 거의 없는 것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신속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 당당하게 검찰이 자, 이 문제를 접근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그 이, 민주당의 이정근발 게이트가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뭐, 자, 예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계속 확산되고 있어갖고 민주당이 이 문제 갖고도 좀 발딱, 발칵 뒤집혔는데 이게 지금 저 청와대까지 지금 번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청와대. 이정근이가 서초에서 나왔다가 떨어지고, 어, 이 저 노영민에게 자신의 인사를 청탁한 이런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아, 저, 저, 전화 통화를 한 그 내용을 정부, 어, 검찰이 그 내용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뚜렷한 증거가 나타났고 실제로 이, 이정근이가 이 사기업입니다. 씨제이 계열사, 씨제이 계열사인 그 물리센터에 한 일 년간 자, 고위직으로, 어, 거기 저 취, 취업을 해가지고 연봉 일억 원씩, 일억을 받은 이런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게 이제 공기업도 아니고 사기업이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 보니까 노영민이가, 아, 개입이 된 압력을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정근이가 자, 일 년 동안 말도 안 되는 이런 그 고액 연봉 자리에 취업을 했는데 회사에는 또 출근도 안 했어요, 보니까. 자, 여러 가지 문제가 심각한 문재인 정권에서 고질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이런 거 인사채용 비리가 또 드러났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노영민이, 노영민이까지 가 있다. 아, 그래서 완전히 지금 민주당이 발칵 뒤집힌 이런 상황인데 오늘 그래서 이 문제를 좀 더 수사하기 위해서 검찰이 그 씨제이 계열사의 그 물류센터인데 거기도 압수수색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국토부, 원래 이 씨제이 계열사의 그 물류센터인데 이런 데는 뭐 국토부 전직 고위 관료들이 이렇게, 어, 씨제이 계열사하고 아름아름해서 들어가는 이런 것이었는데 이 황당하게 국토 쪽하고 아무 관계도 없는 이정근이가, 아, 그런 식으로, 어, 이, 저, 노영민의 압력을 등에 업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내려간, 그래가지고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된 것이죠. 내부에서도 상당한 그 반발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당시 청와대 이거 비서관 이들에 대해서, 어, 압수수색이 오늘 들어갔습니다. 전방위 압수수색을 들어갔는데 뭐가 또 나타날지 알, 알 수 없는데 현재 들리는 바에 의하면은 이런 식의 부정한 그 인사 채용, 인사 청탁이 한 십여 건이 또 있다. 이런 얘기도 <laughs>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갈수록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정근이란 여자가 민주당 사무부총장을 했죠. 자, 이래가지고 보니까 뭐 사업가 박씨 등등 이 저, 아, 그런 자들하고 이렇게 결탁을 해가지고 당 내부에 또는 청와대, 저 정부 각 부처에 이렇게 로비를 하면서, 아, 부정한 그 돈을 제공하고 그러면서 그런 목적으로 자기가 또 돈을 챙기고 이런 식의, 어, 지저분한 정치 활동을, 저질 정치 활동을 해왔던 것이 지금 드러나가지고 여기에 연루된 자들이 지금 속속 한 십여 명 정도가 지금 있는 것으로 자, 이렇게 지금 리스트가 돌고 있죠. 그거를 이제 이, 저, 아, 이 이정근에게 돈을 댔던 그 박 씨라고 하는 사업가가 자, 그 부분을, 아, 이정근이 만나서 어떤 그, 자, 청탁을 하고 돈을 줄 때마다 다 녹음을 해놔가지고 그 녹음 파일이 지금 엄청나게 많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검찰이 지금 그걸 다 지금, 아, 뜯어보고 있는 이런 상황이 돼가지고 도망갈 수도 없고 바로 거기에 보니까 거기에도 노영민하고 이 저, 어, 이정근, 그다음에 박씨 이 삼자 통화 내용까지 지금 파일이 확보가 돼가지고 결국 화살이 노영민한테 갔다. 자, 이런 식으로, 아, 이정근이가 부탁을 해가지고, 어, 문자를 주고받은 내용, 거기에 대해서, 아, 노영민이가, 어, 겸직 가능해, 문제 없어. 이래가지고 국토부에 얘기하고 국토부에서 그런 식으로 씨제이 계열사에 전화를 갖다 놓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전혀 여기하고 관련이 없는 이정근이, 어, 출근도 안 하면서 연봉 일억짜리 이런 식으로 상임 고문직에 아, 이런 식으로, 어, 취업이 됐던 이 사실이 지금 드러났습니다. 이건 명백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제가 볼 때 노영민이 과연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더군다나 이게 사기업입니다. 공기업도 아니고 이런 황당한, 어, 일이 어떻게 해서 벌어질 수 있었는지, 원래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이제 국토부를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아, 국토부의 그, 어, 퇴직하는 관료들은 이제 이런 그 국토부와 관련돼 있는 그 사기업이라도 그런 곳에 아름아름, 어, 이런 식으로 취업이 되고 이렇게 했던 것인데, 전혀 엉뚱한 자가, 아, 이런 식으로, 어, 청와대를 통해서 국토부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이정근이가 내려갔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커진 것이고 말썽이 된 것이죠. 근데 이게 지금 한두 건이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어, 상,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그런 형태의 채용 비리가 이제 드러난 것이죠. 보통은 뭐, 어, 정부 그 관련 기업, 공기업이라든지 공기관 이런 쪽에 이제 어떤 뭐 낙하산이 가고 해가지고 그것도 문제가 되는데, 이건 전혀 사기업도 아니고 저 공기업도 아니고 사기업에까지 이런 식으로 정부 부처를 동원해가지고 채용 비리를 한, 아, 이런 사실이 드러나서 이거 아마 굉장히, 어, 노영민이 연루됐다는 이 사실도 파장이 크지만 그 밖에도 여러, 여러 지금 인물들이, 민주당 관련자들이 여기에 지금 이런 식으로 채용 비리가 된 것으로 이렇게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것이 또 굉장히 파장이 커질 수밖에 없고 국민들의 분노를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이미 자, 문재인 정권의, 아, 그런 식의 그 낙하산, 아, 채용 비리, 공기관에 있어서 이거 인사, 아, 비리, 아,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심각한 상황이었고, 그래서 지금 뭐 전직 장관들이 지금 구속되고 이런 상황인데, 그와 비슷한 형태의, 아, 이런 그, 아, 비리가 다시 또 불거졌다.
아, 이건, 이건 아예 완전히 사기업에 대한 인사청탁, 부정한 인사청탁이 드러났고, 자, 노영민이가 왜 이렇게 들어줬겠습니까? 결국은 이정근으로부터 돈을 받은 것이죠. 그리고 그런 내용들이 다 이미 드러납니다. 여기.